나이스게임TV와 다나와가 함께하는 2월 다나와, 오늘은 표준 노트북 방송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일단은 새해 인사부터 지겹지만 새삼스럽게 한번 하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저는 아강석이고요. 자, 그럼 오늘 준비된 벌써부터 앞에 제품들도 굉장히 많은데 이제 또 신학기가 닥치고 3월이면 이제 또 새로 대학 입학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새 학기가 시작되는 분들도 있을 거고 이런 게 언제인지 잘 기억 안 나는 아재들도 굉장히 <laughs> 많을 것 같은데 여러분이 관심 있게 볼만한 오늘의 다나와 표준 노트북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 중에서도 기숙사 끌려가서 노트북 사야 된다 이런 분들이 있을 거거든요.
아, 나도 어딘가 끌려가고 싶다.
어딜요?
아, 그냥 어디든.
네.
저희 내일 용산 한번 끌려와 보실래요? 5일치 주문건 밀린 거 한번 포장 한번 해보실래요?
아, 맞네. 또 그게 있군요. 자, 요 제품입니다. 요 제품인데 요거 한번 직접 들어서 왜 이게 특이한 건지 여러분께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파워 케이블 좀 빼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건데 요게 왜 특이한지 라이 씨가 그러면 이렇게 만져보시면서 즉석 리뷰를 좀 해주세요.
네. 아, 일단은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네.
액정이 유리예요.
네. 네?
네?
유리.
액정이 유리라고요?
유리 같은, 그러니까 딱 들었을 때 도저히 이 사이즈에 나올 수 없는 약간의 무게감. 왜냐면 이게 좋아서 그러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강화 유리입니다.
잠시만요. 그러니까 노트북에 강화 유리를 넣어서 사이즈에 비해서 무게가 무거운 게 장점이다. <laughs>
네, 정점이죠?
아, 네네.
네. 아, 가볍고 깨지는 것보다 낫지.
알겠습니다.
내구성이 약간, 솔직히 노트북 내구도가 좀 떨어지는 게 단점이잖아요. 근데 그걸 보완해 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키보드가요.
네. 네네.
틈새가, 키보드가 이게 이 사이즈 작잖아요.
네네.
키 사이사이가 그렇게 막 너무 안 붙어 있어요. 애들끼리 안 친해. 그리고
그
아, 왜요? 나 용산 꿈나무란 말이에요.
좋은 표현이에요. 애들끼리 안 친해. 아, 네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그 다음에 지금 아까 내가 세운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액정을 까뒤집으면 이렇게 얘 액정 이 뒷다리가 자동 쓰면서 타이핑을 칠 때 왜 키보드 다리 세우잖아요.
네네. 네. 네.
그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잡아봐요.
네?
네.
꽉 잡아봐요, 그냥.
네. 어! 야! 이거는요. 그리고 이제 강의를 하실 때나 그럴 때 이렇게 보시면서 이렇게 아이언맨처럼 확 하면 이렇게 화면 떠지고 막, 예.
네. 네.
막, 예, 토니 스타크, 예,
알겠습니다. 네.
다시 조립해봐요.
네.
빙의할 수 있어요.
한계에 부딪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이거 다시 조립해 놓으셔야죠.
조립해보세요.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부순 거.
할 줄 알아요.
네.
자, 이 제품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네, 2in1 제품, 2in1 제품입니다.
주세요. 주세요. 눈 나쁜 부모님이 쓰시기에 좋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스카이레이크 i7 프로세서 장착, 2kg도 되지 않는 1.79kg으로 높은 휴대성 보장. 희한하네.
<laughs> 왜요?
아니, 얘네들은 원래 980g짜리 강조하는 게 있는데 무슨 1.79 가지고 높은 휴대성이래.
아, 근데 제가 이거를 써봤거든요? 얘인지 얘인지 모르겠는데 써봤는데 좋아요.
그거 아니에요. 라이시아 써본 건 그램이고 그냥 울트라야?
아니에요. 네, 울트라 PC.
그럼 이게 맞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교육 갔다 왔는데 노트북 갖고 오래요. 갖고 갔는데 친척 동생이 누나 그거 쓰레기니까 꺼내지 말라고 자기가 갖고 왔대.
아, 가서 쪽팔린다고?
예.
<laughs>
누나 쓰레기 꺼내지 말라고 자기가 갖고 왔대요.
예.
너 얼마나 착한 동생이야. 걔가 꺼낸 게 울트라 PC였어요.
아, 그런데 나서 좀 있어 보이려면 이 정도는 꺼내줘야 된다.
예, 딱 쓰는데 신세카이 엄청 좋아요.
중요해, 중요해, 중요해. 이게 사실은 뭐 업무용으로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대학생분들도 그렇고 내가 뭔가를 위해서 이렇게 노트북 꺼냈는데 노트북이 이게 또 예쁘냐, 좀 좋아 보이냐, 이거 사실 신경 쓰이거든요, 좀.
그러니까 제 거는 좀 약간 오래되기도 했고 인터넷 한번 그러니까 부팅 되는데 한 15분 걸리거든요.
네.
그래서 미리 켜려고 그랬는데 동생이 딱 꺼내주더라고요.
네, 그렇게 여러분께서 밖에 나가서 가오 잡기도 좋은 카피들을 위한 추천형 노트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아마 제가 봤을 때 이 시간은 그냥 OS를 부팅 시켜놓고 절전 상태 말고 그냥 이제 화면만 그냥 그 바탕화면만 떠 있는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측정을 했을 때 10시간 30분일 것 같아요.
최대한 절전되게. 아니에요, LG라서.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laughs> 그렇게 하면 한 13시간 나오는데 혹시 몰라서 사람들이 상처받을까 10시간 30분을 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했을 수도 있어요.
<laughs> 네, 확인된 사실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영국 울프슨사의 스테레오 DAC이 달려 있어서 좀 더 사운드에, 고급형 사운드에 좀 신경을 많이 썼죠.
아, 사운드.
그렇죠.
네.
스피커가 안 보이는데요?
여기 있잖아요.
어디요?
여기요.
아, 이건 102구예요.
배기구요?
네.
흡기구는 어디 있어요, 그러면?
이쪽.
같은 데를 앞뒤로 보면서.
아니에요!
그러니까 구멍도 없는데 아무데나 찝지 마시고요.
일로 들어가서 일로 나오는 거 아니에요?
네. 여러분, 걸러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못 써봤어요, 없어서.
그램은 솔직히 여심을 공략하는 노트북 같아요.
네.
제 아는 블로거 언니들 다 그램 샀어요. 이거 왜 안 열리지?
<laughs> 남자는 일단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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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아니, 저걸 열는데 손을 부들부들 떨면서.
무슨 조개 아가리 이렇게.
아니, 힘이 없어갖고 손에.
네, 홍합 뜯어먹는 것처럼.
궁금한 게 있었는데 까먹었어요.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네, 듣던 중 반가운 멘트네요.
아, 그리고 좀 아이디어가 있었는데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왜요?
왜요?
좀 야해서.
아, 얘기해봐요.
맨날 야하다고 말하는 거 별로 안 야했었어요.
아니, 그러니까요.
이게 이름이 그램이잖아요.
네.
예.
근데 글램 노트북이 나오는 거야.
네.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양쪽이.
이렇게 카메라 화면 이렇게 양쪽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글램.
아니, 좋네요. 거기다 쿠션 만들어 놓고 푹신푹신하게 이렇게.
아니요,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이제 키보드를 이렇게 치는 거죠. 키보드를.
아, 그런 옛날에 그런 키보드 있었어요.
이렇게 이 키보드를 글램 노트북.
MS였나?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얼굴
그리고
해놓고 여기에 이렇게 팔 여기 붙어 있고.
옵션으로
네.
그리고
실리콘 키캡.
네.
뚜껑 닫으면 이만큼밖에 안 닫히고.
<laughs> 그러네.
근데 왜 영어만 커?
한글도 크잖아요.
한글도 크게 더 크게 해주세요.
한글은 이제
근데 원래 키보드 배열이 QWERTY 자막, 자판 배열이라 그래가지고 기본적으로 English를 우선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제 저희 된소리, 뭐 쌍시옷이라든지 뭐 이런 것 때문에라도 한글은 한계가 있죠. 그리고 전원 버튼이 이쪽에, 전원 버튼이 여기에 그램이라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거.
위치에 있고요.
이쪽에 있네요? 보통 이쪽에 있지 않나?
그래요?
네.
그런가요? 전원 버튼이 왼쪽에 있나요?
보통 이쪽에 있어요. 보통 이쪽에 있는데?
글쎄요. 뭐 달리고 싶은데 달리겠죠? 아니, 이거 설계한 사람 마음이죠, 그냥.
네네. <laughs> 근데 이거는 시청자분들이 <laughs> 갑자기 채팅에 막 올라온 과제 암살자라고. 이게 네, 백스페이스나 delete 때문에 <laughs> 이걸 아, 실제 그런 일이 좀 있구나.
아, 백스페이스 누르다가.
제가 노트북을 많이 안 써봐가지고 잘 몰랐는데,
근데 요즘에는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전원 스위치 누르면 바로 전원이 꺼지는 게 아니라 절전 모드로, 그렇죠.
대기 모드, 네, 그렇죠.
절전 모드로 들어가기 때문에.
네, 지금 제가 눌렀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한 번 더 꾹 누르고 있으면은 켜지겠죠.
안 켜지네요.
그러네요. 어떻게 켜죠? 아니야, 눌러서 들어가는 중 그대로 나와요, 여러분.
아니, 그럼,
어댑터 한번 보세요, 이거. 이종, 지금 보스몬스터, 이거.
네네네.
저기, 보여줘야 되는데 안 올라가네.
네네네. 좀 이따 그거를 <laughs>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보시오, 여기 좀 잡아주면 안 되나?
네네.
<laughs> 여보시오.
네. 요걸, 네, 이렇게.
자, 이게 어댑터예요, 이게.
어댑터.
이게 어댑터인데, 제 손 보이시죠? 아, 제 손만 해요.
손만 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데스크탑 거의 대체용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인데, 이거는 막 이렇게 카페 들어가가지고 여기다 아메리카노 한 잔 시켜놓고 4시간 짱 박혀가지고 뭐 여러분 그런 용도는 아니고요. 이건 여러분께서 거의 데스크탑처럼 쓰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은 솔직히 양호한 편이에요. 왜냐면 예전에 이거 한성 컴퓨터 노트북을 게이밍용으로 산 친구를 하나 알고 있거든요.
네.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노트북하고 어댑터를 들고 있는데 군장 메고 다니는 거랑 똑같대요. 왜냐면은 어댑터가 지금 방금 전에 보여드린 거 있잖아요. 그거 뻥 안 치고 2.5배였어요.
와, 군장.
무게가 1kg가 넘어가요.
자체 행군. 네. 거의 PC용 파워를 들고 다니는 듯한 그런
그렇죠.
거의 군장이 거의 20kg 아니에요?
느낌으로. 네?
군장 거의 20kg 아니에요?
원래 완전 군장이 네, 표준 무게로 하면 이제 그거보다 더 나가고 점점 이제 신형 군장들이 나오면서 조금씩 경량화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24kg요.
제가 알기로는 20kg거든요.
군대 소식통 있으세요? <laughs>
저분은 매주 일요일마다 진짜 사나이를 보시는 애청자인 것
이상해.
아, 저는 텔레비 하나도 안 봐요.
같아요.
네.
아, 진짜요?
네, 저 텔레비 아예 안 봐요.
혹시 군대 인트라넷 블로그 이런 거 아세요?
그게 뭐예요?
아닙니다.
터미네이터 나오는 거 아닌가? 스카이넷 막 이런 거?
아, 맞아요. 스칸이에요.
네, 넷은 넷이니까.
네.
네.
특징은 최고 사양으로 무장한 슈퍼 게이밍 노트북이고요. 14.1인치의 대화면, 높은 성능에도 1.7kg, 고성능 노트북과 휴대, 아예 그냥 읽는 거 그냥 빼고 그냥.
네네.
자, 게이밍 전용 퀄컴의 킬러랜을 탑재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스틸 시리즈 키보드가 탑재되어 있으며 이 제품도 동일합니다. HDMI를 통해서 외부 모니터로 4K 해상도 지원이 되고요. 다인오디오 스피커, 덴마크의 다인오디오, AV에 유명한 다인오디오의 스피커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운영체제 미탑재 모델이고요. Dual channel thermal cooling system 아시죠? 양쪽에서 팽 돌아가는 웽 돌아가는 거.
네네네.
그 시스템을 채용해가지고 냉각 효과를 극대화했고요. 운영체제 미탑재 모델로서 다나와 최저가 기준 146만원대입니다.
네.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제는 <laughs> 가격 맞추기 놀이를 하고 있어요.
진짜요?
<laughs> 네네.
아, 가격 맞추면 아무것도 안 주는데?
스펙을 쭉 듣고 우리 다나와 방송 애청자분들께서 어떻게 그렇게 잘 모르지 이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잘 알지? 사람들은?
그 생각하면서 방송 봐요. 서로가 어떤 서로의 니즈를 충족시켜 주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 이제 이 방송 보면 이제 대충 나오죠, 이제.
아니에요.
네네. 전문가들이죠, 이 방송. 이 방송, 아닙니다. 말을 말죠.
저도 아니, 나 되게 많이 늘었어요, 나.
네.
나 이제 좀 전문적인
헛소리가 늘었어요. <laughs>
내용 통화 가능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누구랑 통화하세요?
친구들이랑.
알겠습니다.
아, 놀라라.
왜요?
뭐 하세요?
아, 나 진짜 놀랐어요.
아, 뭐에 놀랬어요?
귀신 봤어요?
온열 소브라에 놀랐어요? <laughs> 네.
아니.
귀신 봤어요?
이게 뿅 튕겨나갔어요.
네.
가만히 있는데.
클립이요?
아, 클립이 튀겨나와서 깜짝 놀랐다고요?
네. 어지러워.
<laughs> 아니, 어디서 지금 여자 코스프레를.
아, 여자 코스프레가 아니고 할머니 코스프레죠.
아, 진짜.
저기 실버타운 하나 예약해드릴까요?
네. 맷돌에 돌리는 부분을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어처구니야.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스피커예요?
네.
오, 양쪽에?
네.
이게 스피커라고요?
그게 신기해요?
네.
여기, 여기, 지금 구멍 뚫려 있어가지고 아저씨가 그거 가지고 신기해하고 있습니다. 여기 요렇게 보면은 구멍이 요렇게 송송송송 그림자 진 것 때문에 잘 안 보이네. 보이시죠? 보이시죠?
양쪽에 있어요, 여러분.
아니, 스피커가 양쪽에 있는 게 그렇게 신기해요?
아니, 이렇게 누가 이 자판에 이렇게 이거 이렇게 생각을 했을까요?
누가 했을까요?
자판? 자판?
네. 자, 이 제품 4K 해상도를 지원한다는 거 노트북 주제에
그렇죠.
<laughs> 대단합니다. 아, 해상도를 한번 좀, 네, 제가 설정 들어서,
지금 처음에 언뜻 보면은 이게 지금 3840에 2160인가 하는데 실질적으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3840에 2160의 해상도가 맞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바탕화면이나 이런 걸 저희가 4K 이미지로 지금 세팅을 안 해놔서 그런 건데, 좀
그렇죠.
같이 좀 봐요.
하고요. 기다리세요, 좀.
알았어요.
네. 잠깐만, 여기서가 아니네요.
컴맹이세요?
아, 네, 제가 잘 몰라가지고.
디스플레이 설정 들어가셔가지고요.
얍.
거기 있어. 밑에 고급 디스플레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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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예.
고급 디스플레이.
자, 해상도 3840 2160 권장이라고 되어 있죠. 자, 해상도는 3840 2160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맞고요.
그러면 이게 숫자가 클수록 좋은 거예요?
숫자가 크면 클수록 가독성이 더 높아지죠. 작은 화면에서.
점이 많은 거니까. 근데 날씨는 숫자가 크면 클수록 안 좋다고 할 거예요. 글씨가 작아진다고.
그렇죠.
네. LG 심포니 홈.
그건 뭐예요?
네?
이거 몰라요?
모르는데요?
맥커리 컬킨이가 광고했었는데.
아, 언제 메커니컬 키니 광고 그거 언제적 제품이에요?
메커리컬 키냐? 그 약하다
그거 진돗개 시리즈 나올 때 아니에요? 세신 컴퓨터?
그럴 것 같은데 내가 봐도. 향수 뿌리가 쫙
네.
잘했어, 라이코스.
하고 있고. 라이코스? 오, 40대 맞는데?
네. 이분 이상해요. 입니다.
빨콩 미탑재 모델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좀 빨콩이라는 거는 써본 사람은 되게 편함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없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네. 네.
아, 있으면 편해요.
네.
약간 뭔가 이런 말 해도 돼요? 좀 젖꼭지 같아요.
아, 색깔이 틀리잖아요, 색깔이.
알겠습니다. 본인의 느낌을 말한 거니까.
네.
네네네.
아니, 핑크하고 빨간색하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없는 이런 게 깔끔한 게 나은 거 같나.
네네.
아니, 솔직히 핑크하고 빨간색하고 같아요.
네. 그리고 빨콩 자꾸
아니, 빨콩을 누가 쳐다보면서 눌러요? 그냥 손을 더듬어서 누르는 거지.
네네, 알겠습니다. 네. 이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게 나 들어볼래요.
네.
내가 직관적이야.
딱 봐도 게이밍용이죠.
오, 오홍이. 아, <laughs> 무슨 또.
우리 할머니 같았어요.
아니요. 아니, 정확하게 해야지. 오홍이가 아니고 호홍이에요, 호홍이.
<laughs> 네.
호홍이.
어디서?
아, 제가 이거 레노버도 세미나 갔다 왔거든요. 그리고 또 다음 달에도 또 세미나 또 가요, 레노버를.
네. 네.
그래서 예, 이 업체 레노버에서 나 1등 섭외예요.
혹시 누가 불러서 가는 거예요? <laughs> 왜 불러?
레노버에서요?
예, 나 섭외 1순위예요.
아, 진짜요?
거기 자리가 잘 안 차나?
왜요?
예?
왜요?
뭐가 왜라니요? 내가 정말 유저 입장에서 실질적으로 글도 잘 쓰고
네. 네. 자, 그럼 김라이가 본 레노버의 노트북 요약하면 이런 분을 위해 추천한다.
일단은 아, 추천한다.
그냥 딱 요약해서 이런 분을 위해.
레노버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아, 왜요? 아, 왜?
정답이에요?
아, 맞아요. 섭외하는 이유가 있네.
정답이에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연휴의 마지막 여러분께 경품도 드리는 이벤트까지 함께해서 저희가 2월에 다나와 표준 노트북 방송 진행을 해봤습니다. 오늘 좀 많은 제품 소개하느라 빠르게 빠르게 지나갔었는데 자세한 거는 여러분 언제나 마찬가지로 다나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심심하고 컴퓨터나 내가 한번 볼까? 요새는 가격대가 어느 정도 됐나? 또 이 어떤 그 해외 환율에 민감한 게 컴퓨터 쪽이다 보니까 보는 재미도 쏠쏠해요, 사실은.
그렇죠. 그렇죠.
살지 않더라도 가격이 어떻게 변동이 됐나, 예, 이런 거.
아이쇼핑 같은 거.
네, 그런 비슷하게.
그죠? 아, 저도 하루에 한 번씩 해요.
네.
아이쇼핑은 눈알 사는 거고요. 윈도우 쇼핑이라고 하죠.
네, 이게 여러분 용산 최신 개그입니다. 저희가 다나와 방송 자체가 이제 그 또 뭐 많이들 아시는 것처럼 롤챔스랑 정면 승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피하지 않거든요.
그렇죠?
들어오는 승부는 저희가 먼저 시작했었고, 네, 오전 상도도 아무튼 <laughs> 네네.
근데 상대가 돼요?
아니 뭐 <laughs> 말이 그렇다는 거죠.
그렇죠.
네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잊지 마시고 수요일 이 시간에 다나와 방송 함께 시청하시면은 이렇게 푸짐한 경품 가져갈 수도 있고 세상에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께서 보시면서 어떤 굉장히 지치고 힘든 삶에서 또 따뜻한 위로를 얻어가실 수 있는 아주 휴머니즘 넘치는 그런 방송이니까요.
장난해요? 제일 모르잖아요. 나랑 컴퓨터 지식 대결해요. 나랑 지식 대결해요.
다나와 방송 앞으로도 많은 사랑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는 다음 주 다나와 표준 PC 파헤치기 방송 그리고 푸짐한 경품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나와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 다나와 표준 PC 파헤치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